마가복음 14장 50절로 52절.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주여, 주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감히 주를 대적하고 누가 주를 죽일 수 있나이까? 그러나 원수지간인 빌라도와 헤롯이 주를 죽이는 것에 연합하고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관원들이 일심으로 주를 죽이기로 단합을 하고 군중들이 한 목소리로 외치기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잡히시던 밤에 큰 소리 치던 제자들은 다 도망을 갔으니 심지어 몸을 가리던 베 홑이불까지 버리고 알몸으로 도망갔나이다. 주여, 병고침을 받은 자들은 다 어디에 있고 믿음 좋던 백부장은 어디에 있으며 치유받은 혈루증 여인은 어디로 갔으며 눈뜬 바디매오는 또 어디에 있으며 고침받은 나병 환자들은 다 어디로 갔나이까? 귀신들에게 해방된 자들은 어디에 있나요? 산상수훈을 듣던 자들은 다 어디에 있나요? 기적의 떡을 먹은 무리들은 어디에 있나요? 죽었다가 부활한 청년은 어디에 있으며 야이로의 가족은 어디로 갔으며 부활한 나사로는 어디에 숨어 있나이까? 주여, 아무도 남아있지 않으니 사람들이 어쩌면 그럴 수 있나이까? 주님의 사랑을 그렇게 많이 받았건만 주를 위해 변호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 너무나 속상합니다. 주여, 제가 저들을 원망하면서도 몹시 통곡하는 것은 저들의 비겁한 모습이 실상은 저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주여, 그저 유구무원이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 또한 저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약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원하여 가신 길이니 고난의 길 뒤에 있는 찬란한 영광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병사들을 원망하지 않으시고 도망가는 제자들을 원망하지 않으시고 비웃는 무리들을 원망하지 않으시고 다 이루었다 하시고 죽으셨으니 위대하신 주님의 사랑에 사탄의 감옥문이 부서지고 깨어져 죄인들이 해방되었나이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사탄에게서 해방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는 동안에 주께 감사하오리니 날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은혜 안에서 찬송드리며 다가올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주여, 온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기 원하나이다. 주여, 이 작은 자를 홀로 두지 마시고 온전히 충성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